있잖아. 뭐 좋은 거 있어요? 하고. 좋은 거요? 있지요. 귀여운 새싹이 올라오고 있어요. 봄이 쑥쑥 올라오는 중이지요. 우와, 심경 어르신 시인 같으세요. 시인은요, 이제 갈 날만 기다리고 있는 다산 늙은인걸요.
갈날이 닥쳐왔어요.
어, <laughs> 갈 날이 닥쳐왔어요? 눈치가 빠르신 요양사 선생님, 심기옥 엄니 기분을 up 시켜드리려고 농을 하신다. 우와, 우리 심기옥 어르신 오늘은 진달래꽃 같으시네요. 진달래꽃이요? 예, 진달래꽃이요.
아이고, 진달래꽃.
어르신 입으신 코트가 꽃분홍 진달래색이잖아요. 예, 나는 빨강색, 분홍색 이런 색깔이 좋아요. 엄마 그런 색깔 좋아하죠?
난 그런 거 좋아해.
음, 음, 예, 알지요.
짙은 색, 검은 거 싫고.
우리 심기옥 어르신은 검은색, 회색 이런 색은 안 좋아하시죠?
밝은 색.
음, 그래서 저희들이 센터에서 종이접기 할 때도 심기옥 어르신한테는 꼭 분홍색하고 빨강색만 드려요.
맞아.
어,
내가 그걸 달라고 더.
어, 맞아요. 내가 그걸 달라고 그러지요? 감사합니다.